안녕하세요. 이강술 팀장입니다. 이천이십육 년도 전기차 보조금의 개시가 일월 말경부터 개시가 된다고 합니다. 국산 전기 차량을 구매하려면 전기차 보조금이 개시가 되어야 구매 가격이 저렴해집니다. 국산 전기 차량은 현대 기아 전기차에서 다양한 전기 차량을 판매합니다. 케이지엠의 간판급 전기 차량인 무쏘EV 차량이 이십오 년도에 출시가 되어 대단한 인기를 얻었습니다. KGM 무쏘EV 차량을 주목해야 하는 이유로는 무쏘EV 차량은 전기 승용 차량이 아닌 전기 화물 차량입니다. 전기 승용 차량과 전기 화물 차량의 차이로는 가장 큰 차이점이 전기차 보조금의 차이가 많다는 것입니다. KGM 토레스 이브이엑스 차량의 경우 서울 기준 국가보조금 삼백육십사만 원과 지자체 보조금 삼십칠만 이천 원의 지급으로 합계 금액 사백일만 이천 원의 전기차 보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무쏘EV 차량은 국가보조금 육백오십이만 원, 지자체 보조금 백팔십육만 원, 합계 팔백삼십팔만 원을 받을 수 있어 토레스 이브이엑스 차량 대비 두 배 이상의 전기차 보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업자의 경우에는 추가로 소상공인 보조금 백구십오만 육천 원과 차량가 부가세 환급액 최소 사백삼십육만 원부터 오백육십오만 원의 부가세 환급이 가능합니다. 사업자의 경우 최소 육백삼십일만 육천 원부터 칠백육십만 원 정도의 금액을 더 받을 수 있습니다. 사업자께서 무쏘EV 구매 시 서울 기준 전기차 보조금 천삼십삼만 육천 원과 부가세 환급액 최소 사백삼십육만 원부터 칠백육십만 원까지 받을 수 있어 합계 금액 천사백육십구만 육천 원부터 천칠백구십삼만 육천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서울 기준의 보조금이라 타 지역 거주자의 경우 최소 백오십만 원에서 오백만 원 정도 추가로 더 지급이 가능하기에 많게는 이천삼백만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개인과 사업자 간의 차이가 많이 나는데 개인이 무쏘EV 차량을 구매하려면 사업자를 만들면 되죠. 저희 이 팀장에게 문의 주시면 매우 간단하게 사업자를 만드는 방법과 일 년 후 해지 처리 방법까지 알려드립니다. 사업자 발급을 위해서 아무것도 필요 없습니다. 사업자 발급 후 무거래 신고 후 일 년 후 해지하시면 됩니다. 전기 화물 차량을 저렴하게 구매하기 위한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무쏘EV 차량뿐 아니라 전기 화물 차량인 포터투 일렉트릭, 봉고쓰리 이브이, 에스티원, 피브이파이브 카고롱 차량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무쏘EV 차량을 제외하면 전기차 국가보조금이 기본 천만 원 이상부터 시작되기에 훨씬 더 많은 금액을 공제받고 구매가 가능합니다. 결론적으로 전기 승용 차량 대비 최소 세 배 이상의 더 많은 지원금으로 구매가 가능하고 차량가 부가세 환급이 가능합니다.
무쏘EV 차량의 장점으로는 오 인이 탑승 가능한 유일한 전기 화물 차량입니다. 오 인의 탑승이 가능하기에 가족용 차량으로 손색이 없습니다. 차량의 전장 오천육십 밀리미터로 팰리세이드, 아이오닉 나인 차량과 동일한 전장 길이를 가집니다. 넓은 적재 공간이 있어 가족용 차량은 물론 업무용, 레저용, 캠핑용으로 다재다능한 변신이 가능합니다. 이브이 차량의 실구매 가격 삼천만 원 초반부터 구매 가능합니다. 옵션을 넣는다 하더라도 삼천만 원 정도면 구매 가능합니다. 이십오 년도 수많은 상담과 수많은 출고로 많은 차량이 출고가 되었고, 실제 케이지엠에서 판매량 일 등을 찍은 차량이 무쏘EV 차량입니다. 특히 배터리 안전성이 뛰어나고 배터리 보증기간 십 년에 백만 킬로미터 보장이 되고 아직까지 케이지엠의 전기 차량에서 한 건의 화재도 발생한 적이 없습니다. 안전한 전기차가 기본입니다. 케이지엠 차량은 차량의 생산 대수가 많지 않아 납기가 오래 걸립니다. 미리 주문하시면 전기차 보조금이 개시되는 일월 말부터 차량의 인도가 가능합니다. 선계약 시 재고 차량의 추가 할인도 적용이 가능합니다. 전기차 전문가인 저 이 팀장이 진행해드립니다. 사업자 없는 개인도 문의주세요. 사업자와 동일한 조건으로 진행 가능합니다. 차량 구매 시 저금리 할부 삼 점 오 퍼센트부터 진행 가능하고 유예 할부, 운용 리스, 이용자 명의 리스 진행이 가능합니다. 전기 화물 차량 판매 전문가인 저 이 팀장이 저렴한 자동차 금융과 더 많은 보조금과 부가세 조기 환급으로 빠르게 현금화 해드립니다. 저 이 팀장만큼 전기 화물 차량의 구매, 자동차 금융의 전문가는 많지 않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문의 주세요. 고맙습니다.